네, 인사드릴까요? 둘, 셋! 우주소녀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네, 이렇게 제 8회 세종대학교 공감 오디세이 이렇게 또 우주소녀가 두 번째 참석을 하는 거예요. 사실 저희가 해피 때도 이렇게 같이 축하를 해주러 왔었는데 여러분 이렇게 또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셨나요?
네, 또 이렇게 2020년 새해가 밝았잖아요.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또 대학교니까 학점을 잘 받기를 부탁해 하면서 부탁해 들려드리는 건 어때요?
그럼요. 좋죠, 좋죠.
좋네요. 그죠, 좋죠.
센스가. 네, 그럼 저희 부탁해라는 곡 들려드리고, 네, 들려드릴 테니까요.
네.
혹시 아시는 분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해 시작할까요?
아, 제가
네.
여기 장난 아니네요.
여기 휘젓고 다니면서 다영이가 없으니까 외롭네요.
땀이 나요.
네, 그렇지만 제가 다영이도 저희 멤버입니다.
네.
네, 그래서 다영이 대신 이렇게 또 여기를 휘젓고 다녔는데 열기가 그냥 아주 네.
그러니까요.
일단 너무 호응을 열심히 해주셔서 하는 내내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우정 너무 오랜만에 보지 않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안녕, 우정.
네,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데 벌써 아쉽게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정말 아쉬운데 마지막 곡 라라러브 들려드리면서 저희 우주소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우주소녀가 또 2월 22일부터 23일까지 또 단독 콘서트를 합니다. 네, 아직 예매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 이제 새해가 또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목표를 다 이루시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도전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할까요?
감기 조심하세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